LH 공사 현장 인근 주민들이 발파 작업으로 인한 소음과 진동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LH는 소음과 진동이 허용 기준 안에 있다며 대책 마련에 손을 놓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고성에서 재발화로 의심되는 화재가 발생해 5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건조특보 속에 바람도 강해 화재 위험은 여전합니다. 이번 동해안 산불 역시 야간에 급속히 번지면서 피해가 커졌습니다. 야간에 산불 진화가 가능한 진화 헬기가 있지만 이번에도 현장에 투입되지 못했습니다. 강원도와 춘천시가 추진하는 세계 불꽃 대회를 놓고 반대 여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환경은 오염시키고 경제 효과는 검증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원주입니다. LH 공사 현장 인근 주민들이 발파 작업으로 인한 소음과 진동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LH는 소음과 진동이 허용 기준 안에 있다며 대책 마련에 손을 놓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성식 기자입니다.
LH가 추진하는 대형 공사 현장과 인접한 마을입니다. 주택 외벽에서 떨어진 콘크리트 덩어리가 바닥에 널브러져 있고 방 안에 벽이 갈라져 벽지까지 너덜너덜합니다. 문틀이 뒤틀어져 문이 닫히지도 않으며 주방과 베란다, 화장실까지 곳곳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주민들은 발파 작업으로 발생한 진동 때문에 피해를 입었다고 말합니다.
저거 싹 뜯어서 땜빵 싹 해가지고 새로 하기 전에는 벽지 발라놓으면 또 쭉 갈라지고 쭉 갈라지고. 그래서 어떻게 살아요, 이래가지고.
9만 제곱미터 부지에 아파트와 학교, 주택 용지 등을 조성하는 이 공사는 2016년 시작됐습니다. 초기 토목공사 과정에서 암반 제거를 위한 발파 작업이 이루어졌고 아파트 건설 과정에서도 이어졌습니다. 게다가 당초 공원으로 남겨두려던 부지를 단독주택 용지로 설계 변경하면서 발파 작업이 추가로 진행되기도 했습니다. 22m 높이의 산을 모두 깎은 건데 주민들은 이에 대한 설명조차 없었다고 토로합니다.
건의를 해도 그냥 공중에 떠도는 메아리처럼만 흘러갔거든요. 책임을 진다든지 어떻게 해드린다든지 그렇게 전혀 없으니까 저희들 주민들은 답답한 거죠.
이에 LH는 공사에 따른 소음이나 진동이 기준치를 넘지 않았다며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균열이 추가로 발생하거나 아니면 공사 때문에 이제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 저희도 보상을 하기 위해서 다 사전에 측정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 2016년에는 이곳 공사장 옹벽에서 부실이 발견돼 주민들에게 불안감을 주기도 했습니다.
LH가 공익 목적의 사업을 내세우지만 정작 주민들의 불편과 안전은 외면하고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MBC 뉴스 조성식입니다.
강원 산불 발생 지역에서 재발화로 의심되는 화재가 발생해 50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강원소방본부는 오늘 오전 9시 25분쯤 고성군 토성면 용촌리에서 연기가 난다는 신고를 접수하고 헬기 등을 동원해 10시 18분에 진화를 완료했습니다. 이 불로 660여 제곱미터가 불에 탔으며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고성 지역에는 오전 한때 초속 15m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최문순 도지사는 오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동해안을 휩쓴 산불을 진압하는 데 대한민국 국민이 전 역량을 쏟아주셨다며 진화활동에 앞장선 산림청과 소방항공진화대원에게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체 주택 복구 비용이 700억 원 정도 될 것이라고 70%를 국고로 지원해달라는 촉구를 정부에 얘기했습니다. 또 동해안 산간 지역에 상주하며 물 3,000리터를 싣고 출동할 수 있는 대형 헬기를 마련할 수 있도록 여야가 힘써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번에 도내에서 발생한 큰 산불 모두 야간에 급속히 번지면서 피해가 컸습니다. 야간에도 임무 수행이 가능한 진화 헬기가 있지만 현장에 투입되지는 않았습니다. 왜 안 되는지 또 언제쯤 가능한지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산림청은 작년 5월 국산 수리온 헬기를 전남 영암산림항공관리소에 배치했습니다. 야간 산불 진화가 가능한 기종으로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이번 고성 속초 산불에도 작전을 수행했지만 정작 야간에는 투입되지 못했습니다. 도입 1년이 다 됐지만 아직 비행 안전이 확보되지 않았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산림청은 충분한 훈련과 시험 운항을 거쳐 현장에 투입시킨다는 입장입니다.
주간에도 아주 위험한데 야간에는 더더욱 위험하잖아요. 조종사 양성도 해야 되고 NVG 교육도 해야 되고요. 한 1년 이상 걸립니다.
강원도 역시 전국 최초로 야간 산불 진화용 헬기를 도입했습니다. 민간 헬기를 임대해 야간 산불 현장에 활용하고자 했지만 실험만 하고 현장에는 한 번도 투입하지 못했습니다.
안전 위험성이 너무 많이 따라서 일단 보류한 상태죠. 예. 저 일반 헬기가 틀려서 이제 그 산불 따서 낮게 떠서 물을 뿌리잖아요. 예. 근데 이제 전선 같은 게 이제 잘 안 보이고 그러니까.
안전과 관련된 문제인 만큼 신중한 접근도 필요하지만 야간 산불로 매년 큰 피해가 반복되고 있는 상황에 보다 적극적인 준비와 대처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그때 이제 야간에 발생한 화재에 대해서 초등 진화할 때는 적은 대수라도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다는 거죠. 조종사들한테도 굉장히 익숙지 않은 환경이거든요. 미리 조종사 이제 시뮬레이터 훈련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산림청은 비행 안전이 확실히 검증된다면 올 가을철 산불 조심 기간부터 야간에도 진화 헬기를 투입한다는 계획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강원도와 춘천시가 추진하는 세계 불꽃대회를 반대하는 지역 시민사회단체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환경 오염은 물론 경제 효과도 검증되지 않은 불꽃쇼를 그만두라고 촉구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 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이 세계 불꽃대회 개최를 반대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들이 세계 불꽃대회를 반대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먼저 경쟁력이 없다는 겁니다. 같은 기간 100만 명이 참가하는 서울과 부산 불꽃대회에 견주어 예산도 규모도 적은 데다 차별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 경제적 효과도 기대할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18억 원을 투자해 20만 명을 모으겠다는 계획은 그저 바람일 뿐 객관적인 증거조차 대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강원도와 춘천시는 그간 어떠한 연구조사나 단 한 번의 환경영향평가가 실시 없이 졸속이고 밀어붙이기식 행정으로 수만 발의 폭죽을 쏘아올리는 불꽃 경연대회를 매년 규모를 키워 강행하겠다는 입장이다.
특히 미세먼지 발생 등 환경오염 우려가 크다는 점도 강조합니다. 지난 2월 열린 평창올림픽 1주년 기념 불꽃쇼 행사 직후 춘천의 대기오염이 평일에 7배에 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때문에 춘천 지역 시민사회단체들은 차라리 이 예산을 산불 이재민 구호에 쓰라고 촉구했습니다. 하지만 강원도는 대회 강행 의지를 꺾지 않고 있습니다. 즐길 거리가 없는 춘천에 제대로 된 관광 콘텐츠를 만들겠다는 입장입니다.
일부 이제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역이 마땅한 관광 콘텐츠가 없는 지역적 여건을 고려할 때 세계 불꽃 대회가 지역의 관광 산업이나 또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공은 강원도의회로 넘어갔습니다. 춘천 세계 불꽃대회 추경 예산 심사는 오는 10일 도의회 사회문화위원회에서 진행되는데 심의 결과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원주를 비롯한 영서 지역에 일주일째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도 바람이 강해 화재 위험이 높은 상태입니다. 기상청은 산지를 중심으로 최고 15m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부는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다며 산불 등 화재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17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조금 낮았습니다. 내일 저녁에는 영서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난 1월에 발생한 원주 중앙시장 화재의 피해 복구 방안을 논의하는 간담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원주시와 중앙시장 번영회, 피해 상인 등은 화재 피해를 입은 중앙시장 나동에 대한 구조 보강, 재축, 그리고 중앙시장 전체 4개 동에 대한 재건축 등 3가지 안에 대한 설명을 듣고 의견을 나눴습니다. 중앙시장 번영회는 앞으로 시장 상인들의 의견을 모두 모아 건물 피해 복구 방법을 결정한 뒤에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원주 지역 장애인들의 사회 참여와 고용 확대를 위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과 장애인 단체가 손을 맞잡았습니다. 심사평가원과 장애인 부모연대 원주시지회는 장애인 자활, 자립지원 협약을 맺고 지역의 장애인들이 시설에서 벗어나 자립할 수 있도록 교육과 일자리 제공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준공될 심사평가원 2, 4억에는 중증 장애인 직무훈련 일자리 카페가 들어섭니다. 뉴스데스크 원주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